잘 갔다 왔습니다. 대차로 내 차를 끌고 온 거지. 옛날에는 차를 올리고 내릴 때가 이 정도까지야. 이 정도. 이거보다도 더 높게 요렇게 요 각도로 올렸었다고. 옛날엔 셀프차가 이런 높이였다고. 그래서 안전사고가 많이 났었다고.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낮아진 거지 이제. 근데 우리 국산차도 이 스타렉스도 앞바퀴 터지면 저상이 돼버려. 방금 전에 요거 내리기 직전에 그 상태에서도 다 버려. 완전히 이렇게 내리지 않으면 국산차들이 이제는 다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만들어 놨는지. 만약에 보험 만들어 놓고 실비로 따지면 그건 저상 10cm 이하로 낮아져 버리면 차고가 추가 요금 10만원도 받을 수 있다고. 보험이 아닌 일반이었을 때는. 나라에서 정해준 금액은 7만원이고. 사륜 넣어서 했어. 비가 와가지고 미끄러질 것 같아가지고 평지로만 천천히.